인민군으로 참전을 하셨어요?
그래요. 융단 폭격이라고 그래요. 융단 폭격. 그래서 쫙 네 대가 쫙 하는 거야.
예. 유엔군 폭격기가요.
이런 폭격 쫙 이렇게 하는 거 어떻게 알고 나서. 그때는 내가 몰랐어요. 하나님이 천사를 통해서 나를 보호해줬구나.
음, 음. 잡히셔서 그럼 어디로 가신 거예요, 목사님?
거제도로 간 거지.
거제도 포로 수용소로.
예시를 뭐야? 아, 뭐야?
이진 씨?
잠깐만.
이진 씨?
어이씨, 뭐야?
남현우 씨?
야, 어, 얘 진짜야?
당신은 전쟁 발발로 인해서 전쟁 포로가 되었습니다. 지금부터 수감 생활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 포로가 아니에요. 전 민간인이에요.
제가 포로라고요?
네.
포로?
네.
아, 진짜 이러지도 말라고 미리 말해주기로 했잖아.
누가 전쟁 포로를 이렇게 잡아가? 이건 범죄자를 잡아가는 거지.
내가 가겠습니다.
아.
동성명을 하시죠.
예.
전 이대위입니다.
남현웅입니다. 아까 했지 않나요? 예.
두 분은 갑자기 발발한 전쟁으로 본인의 뜻과 상관없이 포로가 되어 현재 감옥에 갇혀 있습니다. 이곳에서 탈출하기 위해서는 수갑을 풀어야만 하는데요. 게임을 통해서 제작진이 드리는 수갑 열쇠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두 분 중에 한 분만 탈출을 하실 수가 있고요. 실패하신 분은 다음 촬영에 분장 벌칙을 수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너무 슬픈 이야기야. 거제도를 가시게 됩니다.
네.
포로로 잡히신 이후에 그쪽 상황이 어떻던가요? 어디로 보내지신 거예요, 우리 목사님은?
그때는 그 집도 없고 그냥 그냥 벌판이에요.
네.
거기에다가서 천막을 치고 그 양쪽으로 나눠가지고서 이거 복도 있잖아요.
음. 네.
음,
그리고 여기는 그냥 물이 꿀찔꿀찔해요. 물. 논, 논바닥이니까.
바닥이. 예, 예.
그러니까 그 포로들 중에서 여러 사람이 늑막염.
예, 예.
늑막염.
그 습기 있는 데서 늑막염이 그, 그
예.
어, 계속 그런 데서 사니까.
걸리는 거예요. 인민군하고 중공군, 중공군 돈도 있고 이 여자도 포로수용소 있어요.
네. 네.
아, 여자 포로 수용소는 또 따로.
여자 포로수용소 따로 따로 있었어요.
음.
아라보깡 일 분 순삭 요약. 우리나라에서 제주도 다음으로 큰 섬 거제도. 아름다운 산과 바다에 둘러싸인 이 거제도에 남긴 비극적인 역사를 알고 계신가요? 한국전쟁 당시 유엔군은 늘어나는 북한군과 중공군 포로들을 수용하기 위해 이곳 거제도에 최대 규모의 포로 수용소를 설치했습니다. 거제도 고현, 수월지구를 중심으로 설치되었던 이 수용소는 최대 십칠만 삼천 명의 전쟁 포로를 수용했고 그중엔 삼백여 명의 여성 포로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포로들은 친공과 반공 세력으로 나뉘어 대립했고 이로 인한 충돌은 전쟁의 또 다른 피해자들을 만들었습니다. 휴전협정이 체결된 천구백오십삼 년 칠월, 친공 포로들의 북송을 끝으로 거제 포로 수용소는 역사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냉전시대 이념 갈등의 축소 현장과도 같았던 거제 포로 수용소. 아라보깡 일 분 순삭 요약 끝!
그때 당시에 포로 생활을 할 때 하루의 일과라는 것들이 있었나요?
집에 가만히 있으면 안 되니까 움직이게 해야 되잖아.
네.
그러니까 일부러 끌고 나가는 거야.
음.
들고 나가서 돌멩이에다가서 여기다가 또 옮겨놓고 또 저쪽에다가 또 옮겨놓고.
돌멩이를 옮겨라. <laughs> 어.
아, 별 의미도 없는데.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움직이게 하기 위해서 그런 거야.
아.
그래.
아.
제일 문제가 화장실이야. 처음에는 마대에다가서 모래를 넣어서 크게 하고, 그 위에는 나무, 나무를 쭉쭉 하는 거야.
음.
걸쳐놓는 거야.
네.
그 아래 이제 별을 봐야 되는 거야. 제대로 먹지를 못해서 뭐 사, 사 일, 어떤 분은 오 일에 한 번이었는데 그 변이 토끼똥 같아요.
음. 음.
그냥.
어, 너무 먹은 것이 없으니까 물도 엄청 귀했겠어요.
그렇죠. 토끼똥 같아요. 물쾌하죠. 양치도 못하고. 그래서 칫솔이 나왔어.
네.
그러니까 이제 소금도 없지 그냥 하는 건데
네.
그걸 서로 교대로 했다고.
아, 한 칫솔을 가지고.
하나 가지고 처음에 포로 생활이야 그게.
예.
지금도 난 눈 그 생각하니까 <laughs> 실증나네.
음.
그 안에도 교회가 있었어요.
음.
그러니까 옥호일 선교사님이 군목이었다고.
예.
거제도의 그 포로 수용소 군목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군목이고 교회를 세워준 거예요. 우익수용소에 있는 교회는 아무 탈이 없어요.
예.
간부들.
음.
음.
근데 나는 어떻게 칠십삼 수용소라고
칠십삼 수용소에서 수감하셨던 거예요? 목사님이 계셨던 곳은 좌익두목이 있는 수용소였던 거네요.
두목들이, 두목들이 그거는 교회에도 핍박을 받을 수밖에 없은 거지.
그 안에도 교회가 있긴 있었지만,
그렇죠. 그거는 유엔군이 허락을 했어요. 그건 어떻게 못하는 거지.
아, 유엔군이 교회를 필수로 세우라고 해놨기 때문에 옥호열이라는 목, 이름이 계속 반복이 되고 있거든요.
그 옥호일 선교사 그분이 다 해놓은 거야.
이분 어떤 분이신지 소개 좀 해주세요.
그분이 영어로는 뭐 보클일 거야, 보클일 거야.
아, 한국 분이 아니시군요.
그분은 미국, 미국, 미국분인데
아,
유창한 한국어가 돋보이던 파란 눈의 미국 선교사 해롤드 빌켈. 미국 북장로교 선교사로 천구백이십구 년 처음 한국 땅을 밟은 그는 한국 전쟁 당시 유엔군 군목으로 참여해 고아 구제와 포로 전도에 힘을 쏟았습니다. 포로 수용소에서 만난 포로들에게 열정적으로 복음을 전하며 반공 포로의 아버지라 불렸습니다. 당시 포로 수용소에서 세례를 받은 이들이 이천 명, 그중 이백사십 명이 신학교에 진학해 백오십 명은 목회의 길을 걷게 되었습니다. 포로들에게 옥호열이라는 한국 이름으로 불리는 것이 더 익숙했던 그였습니다. 격동의 한반도, 선교의 부르심을 따라 온몸을 던졌던 옥호열 선교사. 그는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표본이었습니다.
그분이 거-, 포로 수용소의 군목으로 와서.
그 와서 교회를 세우니까 거기는 뭐 목사님도 포로가 있었다니까.
예. 네.
그리고 신학교 출신들, 그 교회 직원이야.
네.
아,
그때 나는 성가대가 있잖아, 찬양대.
예.
네.
그러니까 찬양대 멤버 중에 한 사람이었다.
찬양대 단원이. 오.
그렇게 하면서 교회가, 교회가 구성이 된 거지.
목사님 찬양 좋아하셨어요? 그때?
그때는 교회만 다니지 않았어. 그렇게 이제 배워서 한 거지.
음.
그 시험을 보는데, 그렇지.
네, 네. 예. 찬양대가 되기 위해서.
오디션을 하는데, 가물어 마물은 땅에 점이 보이지? 감.
빈들의 마른 풀같이.
불같이 시들은 나의 영혼.
네.
그렇잖아요.
네, 네.
근데 가만 보니까 어떤 사람은 영혼 올라가더라고.
<laughs>
근데 영혼 내리는 사람이 더 많아.
어.
음.
근데 나도 그거 했지.
<laughs> 아, 그때까지만 해도 목사님이 정확하게 잘 모르셨지만, 아, 대세를 따라가자, 대세를.
모르지. 그럼. <laughs> 그래서 찬양, 찬양대원도 그죠.
그래서 합격!
어, 그래, 오디션 또.
아, 합격되셔서 당당하게 교회의 찬양대가 되셨다.
그, 그때부터 그 콩나물 대가리 그거를 배워가지고서 이제, 이제는
아,
아,
내가 지휘도 할 수, 그, 그러니까
어.
예.
올라갈 때는 이거 먼저 하는 거지. 그거 알아?
아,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laughs>
예, 예. 그때부터 우리 목사님의 음악 인생이 시작이 되신 거군요.
음악, 음악 인생이라니, 이거.
그 포로 수용소 생활 중에 성탄절 즈음에서 또 귀한 음성을 들으신 기억도 있다고 들었습니다.
어, 네. 그럼, 그러니까 이제 거기는 연병장이 있어요.
예.
연병장. 그 깃대가 있고, 그 유엔기가 걸려 있어요. 유엔. 주위에는 다 국군들이 서는, 보초를 쓰고 있어요. 철망 뒤에는.
예.
이 정문에는 미군이 서는 거야. 근데 그때 여섯 시까지는 그 유엔기가 올라갔다가도 여섯 시만 지나면은 어디서 구해놨는지 내리고서 공화국기가 올라가는 거야.
그러고서는 연병장을 한 이백 명 모여서 훈련하는데, 이야, 그 자기들 나름에는 이러고 가야 살다 말이야. 군가를 부르면서 훈련을 하는데요. 그냥 떠나가라고 말이야. 있는 고랭을 십이월 이십삼일 날 그 좌익들이, 두목들이 이제 쿠데타를 일으키는데 수용소 좀 뒤에 있었는데 이제 위험하다는 그 소식이 오니까 그 오클 선교사님이 수용소 교회를 미군들이 있는 정문 앞에다가 다 옮겨놨단 말이야.
네. 네.
어.
그러니까 쿠데타를 일으키는데 우익들이 있는 그 수용소의 사람들 먼저 그 이미 다 작성되어 있으니까 몽둥이 들어서
예.
좌익 속에서 우익이 있는 사람들을 색출해가지고 죽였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몽둥이 팀들 죽이는 것이 우리 교회가 목적이야.
음.
예.
마지막으로 우리 교회를 돌진해 오다가서 미군한테 발각이 났단 말이야.
음.
그러니까 호랑이를 불러 비상연을 내니까 주랭랑을 치고 말았지. 안 되겠으니까.
예. 예.
머리털을 하나 다친 게 없던 거지. 그때 일어나서 처음으로 무릎 꿇고 기도를 하는데 왜 또 살려줬습니까?
아, 그게 첫 기도셨어요.
그 진짜 처음 기도야. 그 폭탄 속에서 살려줬고 왜 또 살려줬습니까?
예.
그러니까 너 쓰려고. 너 쓰려고. 거기서 내가 이제는 목회 길을 가리라고 결심을 한 거예요.
내가 포로의 신분이지만 음. 내가 훗날에 꼭
음.
그렇게 결심을 한 것이, 음, 네, 네, 음,
두 번째 하나님께서 목숨을 살려주셨을 때 이제 내가 신학을 해야 되겠다. 목회의 길을 가야 되겠다.
유엔군들은요, 좌익과 우익이 없어요. 음. 유엔군들에게는.
네.
먼저 쿠데타를 주장한 주동자를 다 잡아서 내보내게 돼 있어.
다 다른 데로 보내버리는 거죠.
그렇지, 보내는 거야.
예.
이천 명에서 한 천여 명을 쫓아냈으니까 그때 구백여 명 남았었어요. 남아.
네, 네.
다 쫓아낸 대비야. 나쁜 말이라 후유하고 한숨 쉬었다니까. 이십사일 날 다 쫓아냈지.
네.
오코일 선교사님을 통해서 만국기를 들어왔어. 그래서 그 유엔 그 깃발을 중심해 가지고서 밤을 새워가면서 그걸 하다 보니까 두 시쯤 됐나 보다. 그래서 인터를 가자. 들어가 자야 되겠다. 그러고 들어가 다 골아 떨어진 거야.
네.
그때는 맘 놓고 자는 거지.
네.
근데 너 듣지라 이렇게 하는데 정 잠이 안 와. 나도 모르게 내가 뛰어나왔어.
네.
나와서. 근데 이제 고향성에 챙기는 거야. 야, 참 처량하지, 처량하지. 거기서 보. 근데 먼 데서부터 이제 최인벨이 울려오는데, 요, 또 모르게 얼마나 우는지 몰라요.
성탄절 아침.
성탄절 새벽에 근처로 나서.
음.
그러고 나서 성탄절이 되니까 성탄절 예배를 보는데 그 구백 명이 다 나왔어.
음.
찬송을 부르잖아요. 천만가운 신도여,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구세주 났네.
그냥 눈물, 콧물 뒤범벅이 돼서 뭐 그때 너무너무 감격스러우니까 막 울고 그냥 진짜 크리스마스 축하 감사 예배 그때 그 처음 본 거야. 그게 진짜, 그게 진짜야. 천구백오십 년 전에 육신의 몸을 입으시고 이 땅에 오신 예수님, 천구백오십 년 후인 오늘 성탄절에 성령의 주님이 여기에 오셨구나. 그때 감격이요. 그때 그 기가 막혀요.
아니 근데 지금 목사님 처음 저희 이 자리에 앉으실 때부터 계속 손에 들고 계신
음, 맞아요. 성경책.
성경책이 있어요. 이게 어떤 성경책인지 궁금합니다.
그 수용소 안에서 생활할 때 오코이 선교사를 통해서 이걸 공급이 된 건데,
네, 네. 어, 그 포로 수용소 안에 교회를 세우라고 하신 옥호열 군목님께서 보급한 성경책.
이걸 그렇죠. 그렇죠.
이 성경책과 관련된 아주 특별한 간증이 있다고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때 거제도에서 우익과 좌익을 갈라서 좌익 편들은 어느 쪽으로 보내고 우익 편들은 부산으로 올라왔어요.
네.
안정된 포로 생활이지.
네.
갈라놨으니까.
네.
그때에 전쟁이 끝나려고 휴전협정을 하는 거야.
네.
그러니까 유엔군하고 중공군하고. 휴전협정이 막 체결되면서 유엔군이 북한에 포로된 사람이 오천 명, 남한의 인민과 중공군들이 포로가 오만 명.
음.
음.
그러니까 십 대 일 막 바꾸기로 했단 말이야.
아, 오천 명과 오만 명을
그렇지. 막 바꾸기로 했으니까 우리도 꼼짝없이 갈 수밖에 없었단 말이야.
맞교환, 예. 그렇죠.
그러니까 이 박사님이 묘안을 냈는데 지령을 내려서 유월 십팔 일 날 열두 시 좌정을 기해서 각 수용소마다 큰 구멍을 뚫어놔라 말이야.
네. 네.
음.
뚫어놔라. 그러면서 열두 시를 좌정해서 이제 신호를 보내서 그런 다 탈출시켜라 거야. 탈출시켜라.
포로들을
그래, 탈출시켜라 거야.
공식적으로 내보내줄 순 없으니 본인들이 알아서 선택, 탈출할 수 있게.
그렇지. 그래. 유엔군도 허락도 안 받았으니까.
구멍만 만들어준 거네요.
그래. 명령이 떨어지니까 손에 순서대로 막 탈출하고 몰려가니까 깔려줄 사람도 있고 말이야.
예. 네. 사람이 워낙 많으니까.
아니, 뭐, 나도 어쩔 수 없는데, 근데 뒤를 돌아봤다. 나도 모르게 뒤를 돌아보니까 철망으로 기어 올라가는 사람이 있어요.
네.
기어 올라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어, 예, 예.
그래서 아, 나도 저렇게 해야 되겠다.
네.
나도 그렇게 하면 되겠구나. 그런데 그때 이 성경책을 내가 가지고 나온 거야. 이게 이 성경책을 가지고 그래서 이거 하나만 가지고 나왔다고.
이걸 손에 들고 계셨어요.
이걸 가지고서 올라가려니까 이게, 이게 안 되죠.
안 되죠. 한 손이니까.
내 동댕이를 치고 그러고 올라갈 수가 있어.
음, 성경을 버리면.
그렇지. 근데 양심상 하나님의 말씀 어떻게 내 동댕이 치냐 그거야. 그러던 찰나에 죽고 전에 살리라.
은은하게 그냥 음성이 들려오는 거야.
어.
그래서 포기한 거야.
탈출.
탈출을 포기한 거야.
그러면 목사님, 이 성경책이 어찌 보면 자유와 맞바꾼, 생명과 맞바꾼,
생명과 맞바꾼 거지. 생명과 맞바꾼 거죠. 기차를 타고 서울에 내렸을 때가 일월 이십사일이에요.
예.
지금 지켜 일월 이십사일 날 이제 남한에 떨어졌거든요. 포로 수용소에서 같이 생활하던 그 음악 피아니스트라고.
어,
그렇지.
교회, 교회에서 만났던, 응.
그, 그 피아니스트였다고. 근데 어떻게 만났는데 그때 그 얼싸안고 말이지. 막 비벼대고 말이야, 얼싸안고.
반가우니까.
근데 이렇게 놓고 나니까 다리를 절어.
음.
아니, 너 왜 다리를 절어? 말도 말라 그거야. 포로 수용소 법에 철망으로 꼭대기 올라간 사람은 쏴서 죽여도 되는 그게 포로 법이래요.
탈출을 시도하는 포로는 쏴 죽여도 된다.
네, 그게 법이래요.
예.
근데 그때 다리를 관통했다 그거야.
그 유월 십팔일 날 밤에.
밤에 그러니까 그 철망 넘어다 맞았으면 죽었지.
아, 예, 예, 예.
근데 나와서 오코일 선교사님이 이 다리 절단하고 의족을 해줬다 그거야. 그리고 그 목사님 통해서 지금 예술대학의 피아노 장학금을 받고서 공부하고 있다 그거야.
음.
네.
그때에 성경책이 너를 살렸단 말이야. 성경책이 나를 살렸다. 이거 없으면 나도 넘어가서 죽었지.
음.
음.
결국에는 고향으로 돌아가지 않으시고 한국에 남으셨잖아요.
음, 그렇죠.
평생 사시면서 부모님이 많이 그리우셨을 것 같은데 부모님의 마지막 얼굴을 기억하시나요?
나는 잠깐 갔다 오는 걸만 생각하고 죽는다는 건 생각도 안 하고.
음. 네네.
근데 어머니가 마지막으로 쌀밥하고 닭을 한 마리 삶아서 음. 나를 이제 먹여주는데 소금을 찍어서 날들어 먹여주고 먹는데, 먹을 때는 꼭 뒤를 돌아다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야.
음.
아,
어머니가.
그, 그, 이렇게 하고서 그땐 몰랐지.
어머니가. 어.
음.
그 후에 생각을 하니까 아, 눈물을 훔치고 그게 어머니야.
눈물을 훔치고 계셨구나.
그게 어머니.
어머니는 알고 계셨던 거죠.
그런 거.
그게 내 아들에 대한 마지막 식사였다는 것을. 음.
기도의 제목이 많지만은 마지막에는 하나님 음? 통일시켜주면은 내가 가서 어머니 업어드리고 그때까지만 어머니 살려주세요.
음. 음.
만나시면은 그저 말도 못하겠죠. 그냥 얼싸안고 울, 서로 울겠지 뭐. 한참 울겠지.
지금도 새벽마다 하시는 기도가 있다고 들었습니다.
나 건강할 때 통일을 시켜주시면 내 고향 교회에 다시금 증축을 하고 거기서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예배를 드리게 해주세요. 나 건강할 때 통일시켜 주십시오.
예, 김창식 목사님의 정말 오랜 이 기도의 제목이 꼭 응답을 받아서 우리 목사님께서 직접 세우신 고향의 교회에서 설교를 꼭 하시는 날이 꼭 왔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아멘. 그러면은 그래서 할렐루야, 할렐루야죠. 뭐 그러고.
네, 호국 보훈의 달을 맞아서 유월 아라보깡, 한국 전쟁의 참상을 다시 한번 떠올리면서 이게 단순히 그냥 아픈 기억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더 나은 대한민국, 또 하나 되는 대한민국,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 목사님처럼 그 땅의 영적인 회복을 꿈꾸는 그 일이 다시 있기를 바라는 기도의 물결이 오늘 이 아라보깡을 통해서 좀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네.
또 이 시간을 위해서 정말 멀리서 또 이렇게 한 걸음을 와주신 목사님께도 너무너무 감사를
음, 네,
감사합니다.
드리겠습니다.
감사하고.
목사님.
크리스찬 궁금증 타파 프로젝트.
어디 한번 알아볼까?
알아볼까?